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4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24쪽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4장 15절에서 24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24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우리가 항상 모든 일에 첫 단추를 이제 중요시 여기게 되는데요. 어떤 면에서 보면 2025년도에 첫 번째 이 주일 새벽 예배가 또 이렇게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우리가 시작하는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이 구별하신 날에 첫 번째 새벽 예배에 또 함께 할 수 있음에 또 감사를 드리고, 또 올 한 해도 우리가 부른 찬양처럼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또 잘 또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해 이제 여호수아를 이제 살펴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미 주일 오후 시간에 또 여호수아서를 다 살펴봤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나긴 했지만 뭐 이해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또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3장과 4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첫 관문이자 마지막 난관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 큰 숙제가 그 백성들 앞에 놓여 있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실 좀 생각해 보면 되게 단순한 이야기처럼 보여지지만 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큰 어려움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광야 생활을 끝내고 그냥 쉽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이게 이제 그곳에서 해야 될 여러 가지 전쟁이 남아 있는데 막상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니 이 요단강이 딱 가로막고 있지 않습니까?
그 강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을 또 어떤 태도를 가졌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게 되는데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요단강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로막고 있는 강, 그것을 넘어서서 어떻게 보면 그들의 신앙생활, 앞으로의 신앙생활을 전부를 판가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장애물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어떻게 뛰어넘느냐의 문제는 앞으로의 가나안 땅에서의 모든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엄청난 갈림길에 그들이 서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요단강을 건너고 길갈에서 오늘 기념비를 세우는 이 사건은 그 백성들에게는 아마 역사적이고 너무나 가슴 벅찬 그런 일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가 올해 표어를 다시 새롭게 뜨겁게 벅차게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갈에서의 어떤 기념비를 세우는 이 사건이 아마 그런 벅찬 감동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죠. 그것은 단순히 강을 건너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에 지치고 힘들었던 모든 광야 생활을 이제 청산하고 새로운 시대를 펼쳐가야 할 그들의 놀라운 시간 앞에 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올 한 해를 또 이렇게 물론 시작한 지 며칠이 지났지만 또 첫 번째 주일 새벽을 맞이하고 또 올 한 해를 힘차게 좀 달려가야 할 또 우리 모두에게 오늘 이 길갈에서의 기념비를 세우는 것 같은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그런 역사적인 가슴 벅찬 어떤 사건들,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야기들, 그것들이 좀 만들어지는 그런 한 해를 좀 소망하면서 간단히 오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요단강을, 그들 앞에 놓여져 있는 큰 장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요단강을 그들이 어떻게 건너갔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이야기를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뭐 앞으로 건너가지 않아도 우리가 18절을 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이 구절을 잘 보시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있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여호수아가 나와라 하니까 그들이 이제 언약궤를 메고 육지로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단 강물을 무엇이 통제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무엇이 통제하고 있습니까? 바로 언약궤입니다. 언약궤가 요단강 가운데 딱 있을 때에는 요단 강물이 말라 있다가 언약궤가 밖으로 나오니까 강물이 다시 흐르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들 앞에 놓여져 있는 엄청난 장애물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에 따라서 통제가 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엄청난 사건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사실은 우리 하나님은 말씀 하나로도 강물을 마르게 하고 또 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언약궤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궤가 아닙니까? 그 궤가 들어서고 나가는 것을 통해서 물이 마르고 다시 흐르는 그 광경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말씀으로 강물을 통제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떠나서 눈에 보여지는 하나님으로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그의 백성들을 향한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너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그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다 하는 사실을 이 요단강을 건너면서 그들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간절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2025년도가 시작이 되었는데 어떻게 또 올 한 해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일이 흘러가겠습니까? 때로는 좀 우리 앞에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통해서 그들의 장애물이 통제가 되고 있듯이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앞에 형통한 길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어려움이든지 간에 우리 앞에는 우리가 할 수 없는 엄청난 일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실제로 그 하나님은 오늘 이 요단을 건너게 하신 것만이 아니라, 여기는 요단 강이죠. 오늘 본문 끝에 있는 것처럼 이전에 1세대, 그러니까 이 요단강을 건넌 아버지의 세대는 어디를 건넜습니까? 홍해를 건넜습니다. 거기는 바다입니다. 바다든 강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기 때문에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 아니십니까? 그 하나님에게 어려운 일, 불가능한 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 길갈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했습니다. 너희들 앞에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려면 강한 족속들이 있고 강한 성읍이 버티고 있겠지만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모든 장애물들은 그 능력 안에서 통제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올 한 해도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따라서 행군을 시작하고 전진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가 부른 찬양의 마지막 가사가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 잘 따라가시면 반드시 올 한 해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다음에 뭘 하게 하십니까? 이제 그들 손으로 기념비를 세우라고 말씀하시죠. 이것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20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거 하나님 명령대로 하는 거거든요. 요단에서 그들이 건너온 강에서 가지고 온 12돌을, 12지파를 상징하는 것이죠. 길갈에 세우고 기념비를 지금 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단을 어떻게 건넜습니까? 언약궤와 함께 건넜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건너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사건은 물이 다시 흘러 덮어버리면 잊혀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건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라시면서 12돌의 기념비를 세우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 의미가 너무 잘 나타나 있죠. 훗날에 자손들이 아버지, 저 12돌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렇게 묻게 될 텐데 그때 이렇게 이야기하라고 가르쳐줍니다. 23절과 24절 말씀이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다. 이렇게 가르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념비를 세우고 어떤 사건까지 올라가냐면 요단강만이 아니고, 야, 요단강을 마르게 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홍해도 마르게 하셨어. 그 하나님을 자손들에게 가르쳐줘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4절에서 그 이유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죠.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게 하신 것을 알게 하며, 첫 번째 대상은 땅의 모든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가나안 땅의 백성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도 저게 무슨 돌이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을 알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하기 위한 기념비를 하나님께서 세우게 하셨습니다. 두 가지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 기념비를 보면서 믿지 않는 자들도 야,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시구나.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세워놓은 기념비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여러분과 함께 목회를 하면서 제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큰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 해가 바뀐다고 달라지는 것이 아닌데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이야기들이죠. 무슨 이야기냐면 오늘 이 기념비는요, 단순한 기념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해서 홍해도 건너고 요단강도 건너고, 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는구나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드러내는 사건이자 이야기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기념비에는 돌이 아니고 하나님과 그 백성들이 함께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신앙생활에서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제가 이미 더 여러분에게 다 말씀을 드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함께하는 이야기죠. 우리 스스로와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의 이야기, 여러분 가정과 하나님 함께 하시는 신앙의 이야기, 더 나아가서는 우리 면류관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야기.
그 이야기들이 튼실하게 잘 서 있는 교회가 아름답고 건강한 교회인 거죠. 그런데 그 기념비가, 그 이야기가 어떤 힘을 발휘하느냐, 세상 사람들에게도 야, 저 면류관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대, 저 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같아, 이런 감동도 주지만 우리 스스로에게도 그래, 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은 늘 함께 하셨지, 그 이야기들을 서로 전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는 힘이 되는 그런 이야기라는 말씀입니다. 예, 바라기는 여러분 지난 한 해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또 2025년도가 새롭게 시작되지 않습니까? 또 우리의 삶에도 이런저런 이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던 이 기념비 같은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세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에 어떻게 개입을 하셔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사건들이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 공동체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 한 개인의 신앙생활은 더 힘이 있고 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 새로운 한 해가 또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데 우리의 삶에서 특별히 이 새벽 기도에 여러분들이 새벽을 깨우고 계시는데요. 간절히 바라기는 이런 좀 기도의 간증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야, 내가 몇 월 며칠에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와, 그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셔가지고 내 모든 문제와 나의 모든 삶이 다 변화돼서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다. 그날이 오늘 이 길갈에 12돌을 세우는 기념비 같은 날인 것입니다. 올 한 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의 모든 삶에 이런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야, 우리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네. 이미 알고 있지만 그것을 경험하고 기념비를 세우는 것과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얼마나 가슴 벅차고 행복한 일입니까? 올 한 해 여러분의 모든 기도의 시간 속에 또 여러분의 모든 삶의 여정 속에 요단을 건너고 그리고 길갈에 기념비를 세웠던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펼쳐져서 그 이야기들을 우리들도 함께 나누며 기뻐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후손들에게, 더 나아가서는 우리 주변에게도 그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놓여져 있는 그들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요단강의 강물을 하나님께서 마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흐르게 하신 놀라운 사건을 함께 살폈습니다. 그렇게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길갈에 12돌을 세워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삶에도 올 한 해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놀라운 역사, 그 이야기가 가득 차고 넘쳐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 경험하고 깨닫는 순간들이 때로는 필요한 연약한 존재인 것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갈의 기념비를 세우게 하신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요단강도 하나님과 함께 건너게 하시고 어떤 이 모든 장애물도 하나님 다 이겨내게 하여 주셔서 그 사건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동행하심과 주님의 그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벽을 깨우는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꼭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뻐하며 또 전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도 주셔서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함께하여 주시고 그 발걸음이 실족하지 않도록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첫 번째 주일을 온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출타한 성도들의 발걸음도 복되게 하시고 연약한 성도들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